네, 안녕하세요. 하기정티비의 하기정입니다. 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오일 인천 개인택시 매매 가격과 뭐 여러 가지 정보들 김선행 대표님과 현장에 한번 아, 나와서 어, 개인택시 일제 점검이 있는데 뭐 이런 사항들과 여러 가지 어, 뭐 부탁드릴 거 어, 한번 우리 김선행 대표님 모시고 예, 방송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선행 대표님.
예, 안녕하세요. 네.
네, 아, 오랜만에 또 이렇게 야외에 나와서 우리 김선행 대표님과 어, 우리 또 많은 또 개인택시 사장님들 만나 뵙고 있는데요. 어, 지금 현재 우리 지금 우리 김선행 대표님과 있는 곳이 인천 아시아드 경기장인데요.
네.
어, 일제점검이 우리 인천 개인택시 일제점검이 있다고 하는데 어, 이게 지금 몇, 몇 월 며칠부터 며칠까지 있는지 한번 우리 김선행 대표님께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예. 예, 십사 일 월요일서부터 어, 십팔 일까지 일제점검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 개인택시 조합에서 일제점검을 하는 것은 우리 시, 인천시에서 그 위탁을 받아서 이제 일제점검을 하고 있는 거고요.
네.
예, 일제점검을 만약에 안 받으신 분들은 그 행정처분이 있으니 한 분도 빠짐없이 일제검사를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많은 분들이 또 일제검사하면 아, 무슨 검사를 하는 건가 이렇게 뭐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예.
우리 김선행 대표님이 또 인천 개인택시 조합에서 또 부장님으로 해서 또 정년 퇴직까지 하셨는데 어떤 점검들을 지금 하고 있는 건가요?
네네. 예, 예. 예, 저 보면은 저기 부제라는 게 있어요.
네. 네네.
옛날에는 뭐 가나다가 있었지만 지금은 가나다는 없어졌지만 인천시에서 주는 마크, 전화번호, 또 저기 차, 택시 안에 보면은 차량 번호랑 그 택시 그 사진표 이런 것들을 점검을 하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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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것들이 없으면 행정처분을 받기 때문에 미리 조합에서 일제점검을 통해서 그런 게, 그런 한 분도 빠짐없이 그런 분들을 다 찾아서 달아주고 하고 있는 것이 일제점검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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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리 시청자분들 지금 많은 분들이 지금, 어, 지금 일제점검 시작을 하고 있는데요. 아마 어제부터 시작을 했기 때문에 그 다음에 또 지금 이 시간이 지금 아마 네 시 정도, 오후 네 시 정도인데요. 어, 지금 시간은 아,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니까 또 오늘 좀 날씨가 좀 우중충하고 좀 비가 내렸다 안 내렸다 그래서 좀 많은 개인택시 사장님들이 안 나오신 것 같은데 그래도 또 나의 안전과 또 승객의 안전을 위해서라도 어, 일제점검을 하지, 하시고요. 또 혹시나 아까 우리 김선행 대표님 말씀하신 것처럼 또 안 받으셔서 괜히 괜한 또 불이익을 또 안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네, 우리 김선행 대표님, 그 다음에 또 우리 많은 뭐 우리 인천뿐만 아니라 우리 전국의 대한민국에서 지금 개인택시 하시는 분들이 좀 걱정거리가 하나가 있는 게 뭐냐면 지금 서울에서 강남 일대에서 지금 자율주행 택시라고 해서 그걸 지금 시범 사업으로 지금 운행하고 있는데요. 뭐 이거에 대해서는 우리 김선행 대표님 좀 어떻게 보십니까?
글쎄, 저는 개인적으로요, 그 모든 게 그 정부에서 이제 시행을 했듯이 시행 이게 하기 전까지는 많은 시행착오도 있을 거고 여러 가지 이제 그 문제점이 있을 거예요.
네. 네.
근데 최고 문제는 지금 법인택시 기사들이 모자라서 법인택시들이 거의 뭐 한 칠십 퍼센트를 거의 쓰, 쓰고 있어요.
네. 네네.
그렇다라고 하면 그 법인 택시 문제 해결을 먼저 해야 될 것 같고요.
네.
그래, 그렇다라고 보면은 개인 택시는 개인 택시 권이, 권이 있는데, 면허권이 있는데, 이거를 정부에서 대책을 아직 못, 못 세고 있고, 그런데 그 자율주행차들이, 택시들이 생긴다라고 하면 면허권을 가지고 있는 분들도 대안을 만들어서 차츰차츰 찾아가면서 대안을 하려면 아직까지는 시기상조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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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또 우리 김선행 대표님 또 이렇게 말씀하셔도 우리 현장에 있는 개인택시 하시는 분들이 뭐라고 그러냐면 사실 우리 뭐 개인택시 프리미엄이다, 뭐 면허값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것 때문에 가격이 뭐 대폭 나갈 것이다, 뭐 내년 되면은 뭐 이천만 원, 삼천만 원 떨어질 것이다, 뭐 이렇게 우려하고 있는데 이러한 점들은 어떻습니까?
글쎄요, 그것은 제가 지금도 전국으로 봤을 때 개인 택시 수가 엄청 많습니다.
네. 네네네.
그렇, 그렇다고 하면은 아마 최, 최 처음에는 그 진짜 돈 있는 분들만 뭐 타야 되지 않을까요?
네. 네.
뭐, 뭐 하늘을 나르는 뭐 택시가 생긴다고 하고 뭐, 뭐 여러 가지 뭐 안들이 생기고 있는데, 근데 그런 건 제가 봤을 때는 그 아마 몇십 년이나 돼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정부도 아마 그런 것들이 이제 점차적으로 더 늘어나게 되면 그 전국의 개인 택시들 뭐 이런 분들도 그 면허권을 어떤 대안을 만들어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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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아직까지는 이제 자율주행 택시 시범 사업이지만 아까 뭐 법과 제도 여러 가지 부분들이 아직 충족할 부분이 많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아직까지는 우려할 상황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예, 네, 맞습니다. 예.
네, 우리 하기정TV 시청자분들 보시는 분들 또, 어, 또 개인 택시 꿈꾸시는 분들 뭐 아직까지는 크게 너무 걱정할 이유는 없다. 또한 생존권이 있기 때문에 뭐 그거에 대해서도 아마 뭐 조합이나 연합회 차원에서도 여러 가지 부분들을 뭐 시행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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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 다음에 또 우리 제일 중요한 부분이죠. 네, 어, 인천 개인택시 가격이 지금 어떠한가. 왜 그러냐면 제가 우리 김선행 대표님과 초반에 좀 이렇게 가격을 좀 알려드렸어야 되는데 뭐 제가 또 다른 개인적인 행사 일정이나 여러 가지 부분이 있어서 뭐 알려드리지 못한 점 좀 죄송하고요. 그래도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오일 딱 중순입니다. 그래서, 어, 인천의 개인택시 가격이 얼마인가 우리 김선행 대표님 한번 말씀 좀 해주십시오.
네. 지금 현재는 일억 이천삼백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일억 이천삼백이라 그러면 차량 가격은 빼고 면허 가격만.
빼고 면허값만입니다. 예.
어, 그럼 우리가 구월 말에 찍을 때보다는 좀 한 가격이 좀 더 올랐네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럼 앞으로도 좀 어떻게 가격이 좀 더 상승 요인이 좀 발생을 할까요? 어떻게 보시고 계십니까?
그러니까 저희가 먼저서부터 항상 여름에는 조금 떨어지는 경향이 있고, 여름이 끝나면서 바로 조금씩 올라가고 있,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뭐 그 계속 교육, 교육 받으신 분들이 있고, 지금도 오늘도 뭐 상담을 뭐 세 분 하셨고 두, 두 분이 사, 그 계약을 하시고 하시고 그런 거를 보면은 아직까지는 교육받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떨어지는 추세는 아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네. 네. 네, 뭐 앞으로 뭐 또 연말도 있고 뭐 내년에 또 솔솔 또 택시요금 인상 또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 만약에 택시요금 인상 얘기가 또 나오고 실질적으로 된다고 그러면 가격은 더 올라갈 요인이 있죠?
예, 예, 맞습니다. 예.
네, 우리 하기정TV 시청자분들 요런 점들 좀 잘 감안하시고요. 뭐 혹시나 내가 개인택시 남바를 팔아야 된다, 아니면 내가 개인택시 인천에 있는 개인택시 남바를 사야 되는데 인천에서 대표적으로 믿을 곳이 어디냐. 또한 우리 김선행 대표님, 우리 선영 자동차 매매 상사는요, 인천 개인택시 조합의 공식 협력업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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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더욱 믿음과 신뢰가 더 갈 것이고요. 또 우리 하기정티비랑 오래도록 또 이렇게 방송을 했기 때문에 아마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막 상담도 많이 해주고 그러는데요. 뭐 궁금한 점 있으시면요, 혼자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 김선행 대표님한테 언제든지 한번 전화하셔서 한번 여쭤보시고 상담 받아보시고 하시면 잘 일처리는 정말 사고 없이, 여태까지 한 번도 사고 없었잖아요.
없었, 예, 없었습니다. 예.
네, 사고 없이 이렇게 진행하는 거니까요. 우리 김선행 대표님과 한번 잘 한번 상담을 해, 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네.
네, 그리고 또 이제 시월 중순이 됐으니까요. 제가 또 십일월 초에는, 어, 어, 시월 초에는 못했지만 십일월 초에는 우리 김선행 대표님과 꼭 이제 정상적으로 이렇게 한 달에 두 번은 꼭 우리, 어, 인천 개인 택시 분들을 위해서, 또 예비적으로 꿈꾸시는 분들을 위해서라도 가격 정보, 여러 가지 정보들 우리 김선행 대표님과 함께 하길 꼭 약속을, 예, 드리겠습니다. 환절기가 이렇게 다가왔는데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또 십일월 초에 우리 김선행 대표님과 다시 한번 뵙겠습니다. 그때 한번 다시 뵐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